안녕하세요. 와이프랑 같이 반응을 보기 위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이제 마흔, 와이프는 삼십 대 초반, 네 살 먹은 아들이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난리도 아닌지라 출근하는 저 제외하고 와이프와 아들은 방콕 중입니다. 벌써 한 달 가까이 되고 있으니 얼마나 답답할지 저도 그 속을 모르는 건 아니나 집에만 있기 시작한 후로 와이프가 잠이 늘었습니다. 자꾸 무기력하고 잠이 온다며 티비 보다가도 깜빡깜빡 잠들기 일쑤였고 드라마 본다고 새벽 세 시나 네 시 이렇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문제는 네 살 먹은 아들입니다. 와이프와 같이 초저녁에 낮잠을 자고 그러다 보니 똑같이 새벽에 잠을 안 잡니다. 네 살 먹은 아기가요. 그 전날도 아들하고 새벽까지 안 자더니 어제는 와이프가 오후 한 시까지 안 일어나는 겁니다. 어찌나 화가 나는지 열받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무리 집에 있다 한들 규칙적인 생활은 필수 아닙니까? 특히 아이는 성장하려면 열 시 전에는 자야 하는데 새벽에 자고 오후에 일어나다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도대체 애를 어떻게 키우는 거냐고 한 소리 했더니 팩 토라져서 밥도 안 차려주고 저랑 말도 안 합니다. 집에 런닝머신이 있는데 운동한답시고 운동도 늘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이렇게 하고 정말 속이 터집니다. 운동을 낮에 해야지 낮에는 잠만 자고 운동은 도대체 왜 그 시간에만 하는 건지 당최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런 시국에도 처 자식들 먹여 살린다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일곱 시에 출근하는데 아이 엄마가 적어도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아이 엄마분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와이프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영유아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건 당연히 옳은 말이고요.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패턴이긴 합니다. 저희 집도 남편만 출근하고 저랑 일곱 살 아이는 감옥살이 중인데요. 제 아이는 아무리 늦어도 아홉 시면 잡니다. 제가 늦게 자든 말든 아이는 아홉 시 취침이 원칙이에요. 애가 자야 저도 쉬든 놀든 하죠. 쓴이는 본인이 출근하는데 아내는 자고 있어서 꼴보기 싫은 느낌이 조금 있어 보이네요. 그거 배제하시고 아이는 자야 크니깐 재우고 놀라고 하세요. 아빠가 재워도 그만이잖아요. 엄마가 네 살짜리 새벽까지 안고 재우고 같이 놀고 있으면 아빠라도 애 재워야지요.
두 번째 댓글입니다. 사고와 인생관이 빠릿빠릿하면 열 살 가까이 차이 나는 늙은 남자와 결혼을 했겠나요? 세 번째 댓글입니다. 뼈 빠지게 가족들을 위해서 일하고 돈 벌어다 오는데 집안일만 하는 아내는 쳐놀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애까지 재우라니요. 네 번째 댓글입니다. 아빠가 재우면 안 되나요? 거기에 달린 댓글입니다. 물론 아빠가 재울 수도 있는데 이미 지금 시간대가 저래 변했으니 애가 잠이 올 리가 있나요? 엄한 걸로 트집 잡지 마세요. 초저녁에 잠자고 새벽에 깨는데 어떻게 다시 재우나요? 추가글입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은 주택이고 운동은 층간소음 때문이 아니라 왜 낮에 안 하고 밤에 하느냐가 이해가 안 가서입니다. 본인 말로는 밤에 운동을 해야 씻고 배가 살짝 고프고 피로한 상태에서 자고 싶어 그랬다는데 저는 낮 시간에 두고 밤에 운동하는 것 자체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와이프가 이러지 않았습니다. 워낙 집에 붙어있는 성격이 아니고 밖에서 무언가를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나면 오전 시간엔 요가 가거나 아니면 세미나를 가거나 지인들이 부탁하면 가끔씩 일 도와주고 그랬었는데 지금 하는 이야기로는 아무리 집안일을 하고 운동을 해도 집에만 있으니 너무 무기력하다고 합니다. 깜빡깜빡 잠이 오고 활동량이 확 줄으니 자꾸 속도 얹히고 본인도 너무 답답하다고 하네요. 얼마 전에 생리도 끝났으니 임신은 아닙니다. 여튼 그건 그거고 새벽까지 안 자는 건 아이 엄마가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애가 집에만 있어서 그런가 자꾸 초저녁에 여섯 시에 잠들고 여덟 시에 잠들고 이럽니다. 아이가 졸려하면 온갖 짜증에 신경질에 깨워도 자꾸 자려고 하는 걸 어쩌냐고 하는데 엄마면 밤에 자기 위해서라도 그 시간에 무조건 못 자게 해야 하지 않나요? 어쨌든 댓글 감사드리고 댓글이 백 개가 넘으면 와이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가글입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봤습니다. 역시 제 생각이 맞았군요. 당당하게 와이프 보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와이프 댓글 보고 많이 깨달아야 할 텐데 그것도 걱정이네요.
댓글 보고도 정신 못 차릴까봐요. 그리고 저를 탓하는 댓글들은 뭡니까? 그분들도 우리 와이프 같은 사람들인가 보네요. 정말 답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댓글들 보고 반성하세요. 아, 그리고 어제는 제가 참다 못해 안 자려는 아들 데리고 열 시에 방에 들어가 같이 잤습니다. 낮잠을 안 자서 그런지 그래도 이내 잘 자더군요. 이렇게 잘 자는 애를 그동안 일찍 안 재웠다고 생각하니 더 화가 솟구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